천국의 열쇠. A.J. 크로닌 지음, 김성운 옮김. 출판사는 홍신문화사. 제1부 끝머리의 시작. 1938년 9월의 어느 늦은 오후, 나이든 프랜시스 치점 신부는 성 콜룸바 성당에서 언덕 위에 있는 사제관으로 통하는 가파른 언덕길을 다리를 절름거리며 올라가고 있었다. 노쇠하긴 했으나 메르컷 와인드의 완만한 비탈길보다는 이 언덕길이 더 좋았다. 이윽고 토담으로 둘러싸인 정원의 좁은 문 앞에 다다르자 어린애처럼 천진스러운 정복의 기쁨을 느끼고 멈춰서서 가쁜 숨을 가다듬으며 언제나 좋아하는 경치를 내려다보았다. 눈앞에서 폭이 넓은 트위드강이 가을 석양에 엷은 사프란빛과 은빛으로 조용히 흐르고 있었다. 북부 스코틀랜드의 강변 언덕바지에는 너저분한 트위드사이드 시의 집들이 늘어서고 분홍색과 노란색의 헝겊 조각같이 타일을 붙인 지붕들이 꾸불꾸불한 돌포장길을 가리고 있었다. 이 국경에 위치한 마을은 지금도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었으나 크리미아 전쟁 때 노획한 그 성벽 위의 대포는 이제 개를 쪼아 먹으러 오는 갈매기가 쉬었다 가는 나뭇가지 역할밖에 하지 못했다. 강 어귀의 모래톱에서 말리고 있는 그물에는 안개가 끼고 항구에 들어온 고깃배의 약해 보이는 돛대들은 하늘을 향해 뻗친 채 늘어서 있었다. 육지로 눈을 돌리니 청동색의 조용한 더험 숲에는 이미 석양빛이 스며들고 그 숲을 향해 백로가 한 마리 부지런히 날아가고 있었다. 맑고 싸늘한 주위의 공기는 장작 타는 내음과 떨어진 사과의 강한 향기로 가득 차 있고 마치 계절보다 빨리 첫 서리라도 내릴 것 같은 느낌이었다. 치점 신부는 매우 만족스럽다는 듯 긴 한숨을 내쉬고는 발길을 돌려 사제관 정원으로 들어갔다. 비취 언덕의 정원과는 비교가 되지 않았으나 스코틀랜드 특유의 아름다움이 있고 부드러운 울타리를 따라 손질이 잘 된 과실나무가 심어져 있어 참으로 풍요로운 느낌을 주었다. 특히나 정원 남쪽에 있는 배나무가 좋았다.
잔소리가 많은 정원사 두걸의 모습이 보이지 않으므로 신부는 조심조심 부엌 쪽을 살펴보고 제일 좋은 배를 하나 비틀어 따가지고 수단 속에 감추었다. 낡아서 파이탄에 두고 온 우산 대신 유일한 사치품으로 사들인 격자무늬의 새 양산을 지팡이 대신 짚고는 노란 주름살 투성이 얼굴을 자랑스럽게 빛내면서 느릿느릿 절름발이 걸음으로 걸어갔다. 무심코 현관 쪽을 바라보니 현관 정면에 자동차가 한 대 서 있었다. 그의 얼굴이 서서히 흐려졌다. 기억이 흐린 데다가 때때로 허탈해져 괴로워하고 있었는데 차를 보고는 갑자기 얼마 전에 주교의 편지로 당황했던 일을 생각해낸 것이다. 주교는 자기의 비서인 슬리스 신부의 방문을 제안이라기보다는 통지했었다. 그는 손님을 맞으러 급히 사제관 안으로 들어갔다. 슬리스 신부는 불도 없는 객실의 난로를 등지고 약간 딱딱한 자세로 서 있었다. 거무스레하고 야위었으며 기품이 있는 얼굴이었으나 청년답게 너그럽지 못한 기질 때문에 주위가 초라한 것을 보고 성직자로서 위엄을 손상당한 것 같이 느끼는 참이었다. 도자기라든가 칠기 같은 뭔가 동양의 토산물이라도 있어서 주인의 취미를 엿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을 하고 주위를 둘러보았으나 방 안은 텅 비어 있고 마루에는 허술한 리놀륨이 깔려 있으며 말가죽 의자가 몇 개 놓여 있을 뿐 특징이라고는 하나도 없었다. 낡아빠진 벽난로 선반 위에 아직 계산도 하지 않은 헌금 동전이 쌓여 있고 그 옆에 팽이가 하나 있는 것을 책망하는 듯 그는 아까부터 곁눈으로 노려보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예절만은 잘 지키리라고 마음먹은 것 같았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을 부드럽게 하고 치점 신부가 정중한 말로 변명하는 것을 만류했다. 저는 벌써 가정부의 안내로 제가 쓸 방을 보았습니다. 며칠 신세를 질까 하는데 폐가 되지 않을는지요. 오늘은 참으로 근사한 오후였습니다. 경치가 참으로 좋았습니다. 타인캐슬에서 여기로 오는데 산 모랄레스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는 일부러 어두워지는 창 너머로 시선을 보냈다. 치점 신부는 슬리스 신부를 보고 있으려니 타란트 신부와 신학교 시절의 일이 생각나서 하마터면 미소를 지을 뻔했다. 기품 있는 몸가짐이나 날카로운 눈초리며 오뚝한 콧날까지 모두 타란트 신부와 꼭 닮아 있었다.
편히 쉬십시오. 치점 신부는 중얼거리듯 말했다. 이제 곧 식사를 하시게 됩니다. 정식을 준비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여기에서는 그만 스코틀랜드의 하이티 습관이 모두 붙어버렸답니다. 슬리스는 약간 얼굴을 외면한 채 애매하게 끄덕여 보였다. 마침 그때 미스 모펫이 들어와 낡은 커튼을 내리고 조심조심 식사 준비를 하기 시작했다. 그는 자기를 무서운 듯 힐끔 쳐다본 이 여자가 이 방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다. 3인분을 준비하는 것을 보고 조금은 불편했으나 그녀가 있는 덕분에 이야기는 별 지장 없이 이어졌다. 식탁에 앉자 슬리스는 이번에 짓는 타인캐슬 대성당의 외양을 위해 주교가 일부러 카라라에서 구해온 특별한 대리석을 칭찬하는 이야기를 했다. 햄과 키드니를 넣은 계란 비빔밥을 먹어치우고 브리타니아 합금 찻주전자로 따라준 홍차를 받아들었다. 그리고 잘 구워진 토스트에 버터를 바르고 있는데 치점 신부가 가만히 말했다. 수프는 안드레아도 함께 먹도록 하면 어떻습니까? 안드레아, 이분이 슬리스 신부님이시다. 슬리스는 문득 얼굴을 들었다. 9살쯤 된 사내아이가 어느새 방에 들어와 있었다. 푸른색 스웨터를 입고 창백한 긴 얼굴이 신경질적으로 긴장하고 약간 머뭇거렸으나 이윽고 조용히 자기 자리에 앉으며 기계적으로 우유 주전자에 손을 내밀었다. 접시 위로 몸을 숙이자 젖은 갈색 머리카락이 야윈 이마에 늘어졌다. 그 파란 눈은 어리긴 해도 이 자리에 무언가 심상치 않은 일이 있다는 것을 예감한 듯 했다. 소년은 불안한 듯 고개를 숙인 채 얼굴을 들려고 하지 않았다. 비서 신부는 너그러운 태도로 다시 천천히 식사를 계속했고 아직은 이야기의 본론을 꺼낼 시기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때때로 그의 시선은 넌지시 소년에게로 돌아갔다. 아, 네가 안드레아냐? 그는 단순한 예의로라도 뭔가 말하지 않을 수 없었고 상냥한 모습을 보여주어야겠다고 생각한 것이다. 그래, 이곳 학교에 다니니? 네. 오, 그럼 무엇을 배웠니? 그는 상냥하게 두세 가지 간단한 질문을 해보았다. 소년은 가슴이 두근거려 아무 말도 못했고 얼굴만 붉히며 완전히 무지를 드러내버리고 말았다.
슬리스 신부는 눈살을 찌푸렸다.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건 너무 심하군. 흡사 빈민굴의 아이가 아닌가. 그는 키드니를 다시 한 입 베어 먹었다. 문득 자기만 좋은 요리를 먹고 다른 두 사람은 죽을 먹고 있는 것을 깨달았다. 얼굴이 화끈거렸다. 노인으로부터 이런 금욕주의를 과시당하는 것은 견딜 수 없는 불쾌한 일이었다. 치점 신부도 이러한 그의 기분을 알아챈 모양이었다. 그는 머리를 저었다. 나는 스코틀랜드의 맛있는 오트밀을 오랫동안 먹어보질 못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요즘은 매일 이것만 먹고 있습니다. 슬리스는 잠자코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들었다. 이윽고 머리를 숙이고 말이 없던 안드레아가 힐끗 쳐다보면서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도 좋으냐고 물었다. 그리고 식사 후 기도를 하고 일어나는 순간 팔꿈치로 스푼을 쳐 떨어뜨려 버렸다. 그는 무거운 장화 소리를 내면서 문 쪽으로 걸어나갔다. 다시 침묵이 흘렀다. 그동안 식사를 마친 슬리스 신부는 의젓하게 일어나 이렇다 할 이유도 없이 난로 앞으로 갔다. 그리고 두 다리를 벌리고 뒷짐을 진 채로 아직 식탁에 앉아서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 듯 이상한 자세를 하고 있는 늙은 동료를 슬며시 관찰했다. 이거 참 난처하군 하고 그는 생각했다. 성직자의 신분으로서 이것은 너무나도 한심스러웠다. 얼룩투성이 수단에 뗏국이 반질거리는 칼라, 혈색이 나쁘고 피부도 까칠한 이 초라한 노인. 한쪽 볼에 흉터처럼 보기 흉하게 부르튼 자국은 아래 눈꺼풀을 뒤집어 놓았고 이 때문에 머리가 한쪽으로 기울어진 느낌이었다. 영원히 비뚤어진 것 같은 목은 짧은 한쪽 다리와 잘 균형이 잡혀있는 듯한 인상을 주었다. 언제나 내리뜬 눈은 쏘는 듯한 사팔눈이며 그것이 이상하게도 사람을 쩔쩔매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여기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1년이 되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주교님께서 신부님을 여기로 오시게 한 것은 퍽 친절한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귀국하자 바로 이 고향에, 여기는 주교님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슬리스는 정중하게 고개를 끄덕여 보였다.
주교님의 고향이 신부님과 같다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신부님의 연세는 어떻게 되시나요? 벌써 70에 가깝지요? 치점 신부는 끄덕이고 나서 온화한 노인다운 위신을 가지고 덧붙여 말했다. 안셀름 밀리와 같은 나이예요. 슬리스는 무례한 말투에 얼굴을 찌푸렸으나 그것은 이내 동정의 미소로 변했다. 그렇겠지요. 하지만 같은 일생일지라도 쉽게 말해서 신부님은 주교님과는 참 다르지요. 그는 몸을 뒤로 젖히고 부드럽게 말했다. 주교님이나 저는 신부님의 지금까지의 오래고 성실한 봉사에 대해서 이제는 보답을 받으셔도 좋은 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은퇴하실 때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순간 묘한 정적이 주위에 충만했다. 하지만 나는 은퇴할 생각이 없소. 여기에 오는 것이 저로서는 대단히 괴로웠습니다만 슬리스의 조심스러운 시선은 천장을 더듬고 있었다. 조사를 한 다음 주교님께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간과할 수 없는 사태가 있어서요. 그게 뭐지요? 슬리스는 초조한 듯 했다. 6가지, 10가지, 아니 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수를 세는 것이 제 역할은 아닙니다만 신부님의 그 동양적인 엉뚱한 행동 말씀입니다. 그건 유감이군. 노인의 눈에서 서서히 불꽃 같은 게 타올랐다. 내가 중국에서 35해를 살았다는 것을 제발 잊지 말아주시오. 이 성당의 사무가 손댈 수 없을 정도로 엉망이 되어 있다지요? 빚이라도 지고 있다는 말씀인가요? 그런 것은 우리가 알 까닭이 없지 않습니까? 1년에 4번 내는 헌금에 대해서도 요즘 6개월째 아무런 보고가 없습니다. 슬리스의 말소리는 높아지면서 동시에 조금 빨라지고 있었다. 모든 것이 조금 너무 비사무적입니다. 예를 들면 말씀입니다. 블랜드의 거래처에서 지난달에 청구서를 낸 것에 대해 촛대 3파운드와 그 밖에 신부님은 그것을 모두 동전으로 지불하셨는지요? 받은 돈이 모두 동전이었으니까. 치점 신부는 물끄러미 슬리스 신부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마음속까지 꿰뚫어 보는 듯한 시선이었다.
언제나 나는 돈에 대해서는 둔하답니다. 돈이라는 것에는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지도 모르지요. 어쨌든 당신은 돈이란 것을 그처럼 중대하게 생각하고 있군요. 난처하게도 슬리스 신부는 자신이 의식할 정도로 얼굴이 붉어졌다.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는 다그쳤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신부님이 하신 강론이나 충고나 교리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로. 그는 아까부터 손에 들고 있던 가죽 표지의 노트를 들여다보았다. 모두 위험할 정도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천만의 말씀. 성령 강림 대축일에도 신부님은 신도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국이 하늘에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의 손바닥에 있다. 그것은 어디에나 있고 그리고 어디에 있어도 좋을 것이다. 라고. 슬리스는 페이지를 넘기면서 검열관처럼 양미간을 찌푸렸다. 그리고 또 사순절 동안에도 조금 믿을 수 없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신론자라고 해서 모두 지옥에 간다고는 할 수 없다. 나도 한 사람 지옥에 가지 않은 무신론자를 알고 있다. 지옥은 하느님 얼굴에 침을 뱉는 자만이 가는 곳이다. 그리고 이건 더욱 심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완전한 인간이었으나 공자는 그리스도보다 더 유머가 풍부했다. 라고. 그는 분개해 마지 않는 듯이 또 한 장을 넘겼다. 그리고 이건 믿어지지 않는 사건입니다. 여기 신도 가운데서도 가장 훌륭한 글랜드닝 부인이 영적 지도를 받으러 왔을 때 신부님은 그 얼굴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대답하셨다지요. 먹는 것을 줄이시오. 천국의 문은 어느 것이나 좁으니까. 어떻습니까? 이 이상 계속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는 단호하게 노트를 덮어버렸다. 즉 신부님은 이미 자기 영혼에 대한 지배력을 잃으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치점 신부는 온화한 표정으로 말했다. 나는 누구의 영혼에 대해서도 지배력 따위를 가지고 싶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슬리스의 얼굴에 불쾌해하는 빛이 짙어갔다. 이제 와서 이런 비칠비칠한 늙은이를 상대로 신학적인 토론을 할 기제가 아니라고 생각한 것이다. 이 밖에도 문제가 많습니다. 신부님이 양자로 삼은 그 사내 아이에 대해서도 어디가 잘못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돌보지 않는다면 누가 돌봐주겠소? 랄스턴에 수녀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곳은 이 관할구역에서 가장 좋은 고아원입니다. 다시 한번 치점 신부는 사람을 쩔쩔매게 하는 눈으로 슬리스 신부를 쳐다보았다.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이 어린 시절을 그런 고아원에서 지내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렇게 개인적인 일에까지 비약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어느 경우에는 그 이유를 인정한다 해도 말입니다. 이런 상태는 대단히 변칙적인 것이며 어떻게든 빨리 마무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더구나 그는 두 손을 쭉 펴며 말했다. 신부님이 여기를 나가시면 어딘가 그 애의 거처를 마련해야 하겠지요. 우리를 내쫓으려고 작정을 하셨군요. 나더러 수녀원 신세를 지란 말씀이요? 아닙니다. 신부님은 클린턴의 원로 사제관으로 가시면 됩니다. 거기에는 완전한 평화와 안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노인은 갑자기 웃기 시작했다. 메마르고 짧은 웃음이었다. 완전한 안정이라면 죽어서도 충분히 취할 수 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에는 늙은이 신부들과 함께 있고 싶지 않군요. 이상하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신부가 많이 모인 곳 따위는 나는 언제나 참으로 견딜 수가 없어요. 슬리스 신부는 당황한 듯한 미소를 지었다. 이상하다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신부님, 실례입니다만 적어도 신부님의 평판은 중국에 가시기 전에도 역시 신부님의 생애가 좀 특이했으니까요. 잠시 침묵이 흘렀다. 이윽고 치점 신부는 조용히 말했다. 내 일생의 청산서는 하느님께 제출하겠소. 슬리스는 자신의 경솔이 겸연쩍게 여겨져서 시선을 떨구었다. 좀 지나친 것 같았다. 성격은 냉정한 편이지만 그는 언제나 공정하게, 아니 신중하게 행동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다. 난처한 표정을 짓는 것쯤은 알고 있었다. 물론 저는 신부님의 재판관이라든가 조사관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결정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뵙는 것입니다. 어떻게 결정이 날 것인지 며칠 기다려볼 필요가 있겠지요. 그는 문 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잠깐 성당에 다녀오겠습니다. 그대로 계십시오. 길은 알고 있으니까요. 슬리스 신부는 부자연스러운 미소로 입술을 일그러뜨리며 밖으로 나갔다. 치점 신부는 깊은 생각에 잠긴 듯 손으로 눈을 감싸고 꼼짝도 하지 않고 테이블을 향한 채 앉아 있었다. 겨우 얻은 이 한적한 생활이 이토록 갑자기 위협을 받으리라고는 생각지도 않았다. 무언가가 산산조각난 느낌이었다.
오랜 세월에 걸쳐 여러 가지 환경에서 억지로 얻은 체념도 이번만큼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다. 갑자기 자기가 하느님에게도 인간에게도 버림받은 무의미하고 낡아빠진 인간인 것처럼 여겨졌다. 타는 듯한 적막감이 가슴에 가득 찼다. 사소한 것이지만 그것이 매우 무겁게 짓눌렀다. 큰 소리로 외치고 싶을 정도였다. 하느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십니까? 그는 울적하여 일어서서 2층으로 갔다. 안드레아는 객실 위에 있는 다락방에서 이미 잠들어 있었다. 모로 누워 몸을 방어라도 하듯 야윈 한 팔을 베개 위에 구부리고 있었다. 치점 신부는 그 잠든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면서 주머니에서 배를 꺼내어 침대 옆 등의자에 개어놓은 옷 위에 올려두었다. 그 이상은 아무것도 해줄 것이 없었다. 조용한 미풍이 모슬린 커튼을 흔들고 있었다. 그는 창가로 다가가서 커튼을 열었다. 서리가 내릴 듯한 하늘에 별이 떨고 있었다. 그 별 아래 형태도 없고 고결함도 없는 보잘것없는 노력 위에 세워진 자기의 어리석은 생애가 줄곧 펼쳐진 것이다. 이 트위드사이드의 거리에서 뛰어놀던 소년 시절이 아직도 엊그제 같았다. 이렇게 생각하니 추억은 먼 과거로 거슬러 올라갔다. 만약 자기의 일생이 어느 특정한 유형에 따라 써진 것이라면 그 숙명적인 첫머리의 기록은 틀림없이 60년 전 그 4월의 토요일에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아직 아무 것에도 방해받지 않은 행복한 날이었기 때문인지 그것은 마음속 깊이 아로새겨져 있었고 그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않은 채 지나가 버렸던 것이다.